자, 관계중독, 재미에 관련되는 이제 이 구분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재미죠. 요 재미가 어디서 오는 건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자, 보세요. 제일 먼저 상간녀에 대해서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발생하는 게 상간녀와 연결이 되면 스트레스가 발생된다 그랬죠. 스트레스가 발생이 돼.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불안감에 의한 강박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 강박을 해소를 하는 가운데서 뭐가 만들어져요? 여기서 플러스 재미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자, 앞으로 재미가 없을 거다는 건 뭔 뜻이에요? 더 이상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는 얘기예요. 재미요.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얘한테서. 얘를 생각을 했는데 스트레스가 안 떠올라. 강박이 안 생겨. 해소할 이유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혹시?
다른 여자가 생겨서 아니면
다른 여자가 생겼는지 아니면 다른 여자가 생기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됐을 수 있죠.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은 스트레스, 이제 이 여자와 연락이 와도 별 관심이 없어요. 별 관심이 없어요. 내가 저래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내가 이 여자한테 해소를 해야 될 이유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혹시 그게 아내가 아내에 대한 미안함 그런 것 때문에 작용을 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고요. 미안함에. 근데 이거는 이 관련되는 내용은 의식으로는 통제가 불가능해요. 아내에 대한 미안감이 작용된다 그러면 그것이 의식적으로 아내에 대한 미안함인지 무의식, 자기도 모르게 진짜 미안해지는 건지는 뭐 그거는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 왜 관계중독이 치료가 안 되냐 그러면은 바로 그 무의식에서 이게 작용이 돼야 되는데 의식적으로 아 이러다 내 아내한테 그렇게 되겠구나 해서 아내한테 미안하다, 잘못했다, 다시는 안 그렇게, 다시는 안 그렇게 의식하는 거 안 돼요. 이거 해결 안 돼요. 그래서 본인 당사자가 노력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좀 편해지면, 아내랑 좀 편해지면 다시 또 스트레스 받으러 가는데 왜? 아내랑 편하면은 내 미래가 다 차단된 걸로 생각이 들어요. 남자는 편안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왜 여러분들한테 자꾸 편안하지 마라 라고 자꾸 얘기를 하냐면 남편이랑 관계가 편안해지면 안 돼요. 싸워. 여러분들이 과거 어떻게 살아왔는지 한번 봐봐요. 남편이랑 조그마한 일 생기면 티격태격 싸우기도 하고 할 말하고 또 싸우고 또 풀고 싸우고 풀고 그러면서 살아왔잖아요. 그게 없으면은 유지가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에 뭐가 만드냐면 편안하려고 들어요. 남편도 편안하게 해주고 나도 편안하게 하고. 그래서 편안해졌어. 남자는 편안해지면은 멍 때리는 거거든요. 아무 생각 없을 때 편안함을 느껴요. 그렇게 되면 자기 인생을 다 사는 거예요. 그러면 뭐를 하냐면 여기서 슬금슬금 뭐가 나옵니까?
미래 행복을 또 뭔가에서 추구를 하려고 들어요. 뭔가 대상을 또 찾아요. 자, 편안해지고 나면은 얼마 안 있다가 한 5개월 좀 편해, 한 2, 3개월 좀 편해. 정말 이제 와이프 다 치료된 것 같아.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 자기 너무 좋거든. 그러니까 되게 편해. 그러면 슬금슬금슬금슬금 자기도 모르게 또 스트레스 속으로 겨들어가려고 들어요. 거기에 요 재미를 또 향해서. 남자는 죽는 날까지 요 재미를 향해서 가거든요. 요게 병든 것뿐이에요, 지금요. 이거를 왜곡된 열정이라 그래요. 열정은 열정인데 왜곡이 돼 있거든요. 병든 열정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게 나타나요. 이 편안함에서 나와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남편이 힘들고 어려워서 그거 해소하려고 그 여자를 만났을 거다. 그래서 옛날에 내가 둘이 티격태격 싸우고 뭐하고 이랬던 것 때문에 분명히 남편이 외도했을지도 몰라. 그거 아니에요. 그거하고는 하나도 관계가 없어요. 남편 나름대로 편했다니까요. 나름대로. 내 와이프랑 있을 때는, 내 가족이랑 있을 때는 나름 편했어요. 나름. 편했는데 편한 상태에서 뭐가 되냐면 지속적인 업무에 관련된 것, 지속적인 예를 들어 스트레스가 작용을 하고 있었고, 지속적인 게 뭔가가 작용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상한 여자 하나가 존재하고 있었고, 쉬운 여자가 존재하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커피 한 잔 마시자니까 네, 그리고 커피 한 잔 마셔주고, 밥 한 끼 먹자니까 네, 그리고 웃으면서 밥 한 끼 먹고 주고, 모텔 갈래 그랬더니 홀라당 가고 막 하는 이상하게 아주 쉬운 여자가 하나 또 있었던 거예요. 여기 있었어. 거기에 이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상황과 단둘이, 상황이 뭐예요? 1대1의 관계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상황과 함께 이 여자와 함께 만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거예요. 모임이 됐던 뭐가 됐던 이게 딱 일치가 딱 되고 나니까 홀라닥 하고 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게 외도예요. 이게 남편 외도의 실체예요. 사랑 같은 소리, 여기 사랑이라는 개념 자체가 아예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러면 선생님, 술집 여자하고 다를 바가 없는데요. 여기하고 유흥업소, 예? 여기 유흥업소는 뭐예요? 애초부터 돈으로 몸과 연결이 돼 있잖아요. 여긴 재미가 없어요. 여긴 재미로 가는 게 아니에요. 재미. 요 회사는 재미는 없거든요. 여기에서 요게 가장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거 못하니까 대타로 일로 가는 거고요. 그뿐이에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우리가 이 편안함에 관련되는 이 재미라는 거는, 재미는 그 상대 여자가 재미가 없다. 상대 여자가 재미가 없다는 뜻은 뭐냐? 상대 여자에게 관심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즉 상대 여자는 나한테 더 이상 재미를 주지 못하는, 즉 상대 여자는 더 이상 나한테 스트레스가 아니게 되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아닌 거예요.
아, 그러면 상대 여자가 만약에 결혼을 하면 더 재밌죠. 더 재밌잖아. 스릴도 있겠다. 여기다 스릴까지, 이 불안감까지 겹치면은 대박 난 거지. 그래서 상간녀가 제일 재밌는 상간녀가 어떤 상간녀인 줄 아세요? 제일 재밌는 게 첫 번째, 기혼이에요. 유부녀야. 유부녀가 제일 재밌다니까요. 두 번째는 기혼 다음에 두 번째는 이혼녀예요. 세 번째는 사별이고요. 네 번째가 미혼이에요. 이 미혼을 만나는 사람들은 요 결혼에서 오는 요 맛을 몰라서 그래요, 아직은요. 대부분들은 진화합니다, 일로. 여기에서 일로 진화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유부녀는 왜 재밌어요? 여기 왜 재밌을 것 같아요? 이혼한 여자도 그렇고. 재밌는 이유. 상처가 장난 아니거든요. 여기는 상처가 아니에요. 여기 잘못 건드렸다가 어떻게 돼요? 책임져야 돼요, 여기는. 여기는 책임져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다니까? 왜? 이미 이 상처 누가 만들었어요? 여기 같이 살고 있는 남편이나 요 전 남편이 만들어준 거거든요. 나랑은 관계가 없는 거야. 그래서 제일 재밌는 거 책임도 안 져야지. 그냥 신명난 거예요. 그냥 완전히. 먼저 보는 놈이 임자에 갖다 기대 꼽는 놈이 임자고. 근데 본인들이 그걸 몰라요. 얼마나 쉬운 여자로 전락이 되어 있는지를. 이게 외도의 실체예요. 재미, 남자에게 재미는 이런 스트레스가 나에게 지속적으로 들어올 때 마이너스로 내려갈 때 플러스 올라가는 그 재미에 가는 게 중독이에요. 그래서 중독은 무슨 에너지냐면 바로 마이너스 에너지예요. 마이너스 에너지. 플러스 에너지. 진짜 여러분들이 함께 살아가면서 사랑하고 그리고 싸우고 우리가 해소하고 싸우고 해소하고 하는 플러스 에너지로 작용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이게 아내와 상간녀가 엄청난 역할 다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빨리 알아야 돼요. 남편이 이런 병에 지금 심리에 고장을 일으키고 있어요, 지금요. 그리고 자기가 뭐가 잘못된지 몰라요. 남편 머릿속에는 뭐만 있어요? 요것만 있어요. 의식되는 거는 요것만 있다. 요거는 직접 의식에서 느끼거든요. 의식에서 직접 느끼는 거 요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요 나머지는 다 무의식에서 작용해요. 자기도 왜 작용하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자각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내가 잘못됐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 대한 거 재미가 어떻게 작용되고 있는지를